너무
야, 이런 거 다 GPT한테 물어보면 돼.
카도시. 카도시.
안녕하세요. 앞에 인트로 영상은 괜찮았나요? 그럼 지금부터 수련회 리뷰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련회 리뷰 영상 진행을 맡은 회장 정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다른 분들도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크라임씬에서 회사라를 맡았던 박사라입니다.
안녕하세요. 따로기를 연기한 김흥민입니다.
자, 지금부터 수련회 리뷰 영상은 1일차, 2일차 순으로 각 차수별로 1일차는 회사라, 2일차는 따롱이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1일차에 빛이 났던 캐릭터 회사라 1일차 리뷰 영상 시작해주세요.
1일차 소개해보겠습니다. 1일차는 OT로 시작을 했습니다. 회장님이 준비하신 자료를 통해 수련회의 정보와 일정, 프로그램 내용 등을 확인할 수 있었고 OT를 시작함으로써 기대했던 수련회가 시작한다는 느낌을 받아 은혜롭게 시작을 할 수 있었습니다. 목사님의 기도로 OT를 마무리하고 바로 청년다방으로 점심 식사를 하러 갔습니다. 식사를 하면서 아직 오지 않은 인원들도 기다리고 평소 잘 만나지 못했지만 수련회를 통해 함께 모인 청년들과 이야기 나누면서 다 같이 점심 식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여기 계신 회장님과 제가 출연했었던 공동체 프로그램 크라임씬을 진행했습니다. 청년들끼리 두 팀으로 공금 횡령 사건에서 살인사건까지 문제와 추리를 차근차근 풀어나가면서 재미있고 서로서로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너무 좋았고 또 저희가 진행했던 공동체 프로그램을 좋아해 주시고 같이 즐겨주신 청년분들에게도 너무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시험하다 라는 뜻을 가진 헬라어 도키마조의 제목으로 개회 예배를 시작하였습니다. 본문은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는 내용이었는데요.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숙소 문제, 프로그램, 인원, 일정 등 많은 시험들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예수님의 은혜로 수련회를 진행했기에 다시 한번 돌아봐도 은혜로운 개회 예배였습니다. 개회 예배를 마치고 저녁을 직접 만들어 먹었습니다. 직접 만들어 먹어서 그런 걸까요? 음식들이 더 더 맛있었습니다.
예배팀 먼저 식사하는 등 배려를 통해 식사마저도 은혜로운 모습을 찾아볼 수 있었고 다들 말하지 않아도 한 자리씩 맡아 묵묵히 봉사해주는 모습들이 너무너무 아름다웠습니다. 1일차 저녁 집회입니다. 숙소 문제로 1일차에 교회에서 드리긴 했지만 다 주님의 뜻이었던 것 같습니다. 수련회를 다른 이유들로 참여하지 못했던 인원들도 집회에 나와 자리를 지키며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를 가져 더 많은 청년들이 은혜를 받은 저녁 집회였습니다. 이 저녁 집회를 마지막으로 수련회 1일차가 마무리됐습니다. 지금까지 회사라였습니다.
1일차 잘 보셨나요? 그럼 2일차 바로 가볼까요? 따롱이 시작해주세요.
수련회 2일차의 시작은 교회를 우연히 들리신 장로님의 기도로 시작됐습니다. 장로님의 기도를 듣고 시작하는 일정이라 더욱더 기대가 되었는데요. 기도를 마치고 춘천 원코리아 펜션으로 이동하였습니다. 숙소에서는 귀여운 웰시코기와 웰시코기 친구들이 먼저 나와서 반겨주었습니다. 숙소에 도착 후 약간의 휴식 시간을 가지고 바로 점심 식사와 야외 공동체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밥을 다 먹은 후에는 카페로 이동해서 티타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들은 카페로 이동해서 단순히 티타임을 가지는 여느 때와 다름없는 일정인 줄로 알고 계셨죠? <laughs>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야외 프로그램은 수련회 아침부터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목사님의 말씀이 담긴 아이패드를 훔친 그 순간부터요. 닭갈비를 먹고 식당을 나서는 그 순간에 여러분과 갈라져서 이동을 하게 됐었는데 차를 타고 이동하던 중에 갑자기 누군가 양보를 해주더라고요. 먼저 가라고. <laughs> 근데 그게 도영 형제였습니다. 그래서 순간 우진 자매와 저는 당황을 했었는데요. 아니, 우리가 먼저 가면은 중간에 빠지는 거를 눈치챌 텐데 어떡하지? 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뭐 그냥 스무스하게 옆으로 사이드로 빠져서 도영 형제를 먼저 보내고 도영 형제가 다 가는 거를 보고 나서 저희가 또 작전대로 다른 장소로 이동을 했었는데요. 이미 따롱이를 잡아라가 시작된 줄 모른 채 카페로 이동하여 말씀 도난 사건이 발생했음을 듣고 인스타그램을 통해 따롱이에 대한 단서를 받아가며 따롱이를 추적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여러분 모두가 재밌게 즐기셨을 거라 믿고 있습니다. 굉장히 적극적으로 프로그램에 임해주신 <laughs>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으로 예상보다 일찍 잡히게 되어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참 많았는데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더욱 치밀하게 또 더욱 약오르게 잡히지 않는 따롱이가 한번 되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장로님과 권사님들께서 수련회 장소를 방문해 주셔서 저녁 식사를 섬겨주셨습니다. 덕분에 저희는 맛있는 저녁과 과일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권사님과 장로님의 섬김에 감사드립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녁 식사 후엔 집회를 위한 준비를 했습니다. 장소와 음향 세팅 및 여러 섬김의 손길들이 있어 좋은 분위기 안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어 참 감사했습니다. 또한 저희를 섬겨주시기 위해 와주신 장로님과 권사님들이 함께하여 더 은혜로운 집회였습니다. 청년들이 정말 많은 은혜를 받은 집회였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중에서도 기억에 남는 것은 승리 형제의 찬양 인도였습니다. 앞에서 열정적으로 찬양 인도를 하는 모습이 너무 좋았고 그게 너무 은혜였고 또 찬양의 마음을 열기 위해 했던 멘트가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정확하게 기억이 나진 않지만 기억을 되돌려보면은 이런 멘트였던 것 같습니다. 나의 입술이 열리면 찬양의 문이 열리고 찬양의 문이 열리면 마음의 문이 열리고 마음의 문이 열리면 기도의 문이 열리고 기도의 문이 열리면 하늘의 문이 열리고 하늘의 문이 열리면 기적이 일어난다. 네, 정말 굉장히 기억에 남는 멘트였는데요. 정확하진 않지만은 이런 멘트였던 것 같아요. 혹시 정확한 멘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승리 형제에게 문의하시면은 아마 잘 대답해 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너무 공감이 가고 또 마음에 드는 멘트였습니다. 또한 다시 거룩한 교회로라는 주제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라 라는 설교 말씀과 뜨거운 기도와 중보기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로가 받았던 은혜를 나누는 나눔의 시간까지 청년교회 모두가 평소의 삶을 돌아보며 거룩하게 살아가기로 다짐하게 되는 시간이었고 정말 은혜의 시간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찬양과 말씀과 기도로 은혜 가운데 집회를 마치니 밤중이었습니다. 자, 이때 그냥 자면 뭔가 섭섭하죠. 야식 타임이 있어줘야 뭔가 수련회를 마무리하는 것 같고 그런데요. 부장집사님께서 잘 섬겨주셔서 저희 야식을 잘 준비해주셔서 집회 후 맛있는 야식까지 먹으며 수련회 2일차를 야무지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laughs> 이것으로 수련회 2일차는 끝입니다. 끝! 지금까지 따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련회 1일차와 2일차 리뷰 내용 잘 들으셨나요? 이번에는 특별하게 영상을 소개하는 듯한 느낌으로 제작해보았습니다. 사진과 음악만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있을 거라 생각했고 말로 하는 설명으로 그 부족함을 채워보았습니다. 괜찮았나요?
영상 대부분의 멘트가 이었습니다, 아습니다 로 끝나게 됩니다. 목사님이 이야기하신 수련회의 피드백보다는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먼저 나누는 게 먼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통해 이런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 수련회에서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뜨거웠던 그날의 기억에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련회 리뷰 영상 이렇게 마무리할 것 같고요. 이 영상이 마치고 우리가 다시 우리의 삶으로 돌아가 이때의 다짐, 마음 등이 까먹고 식어버리더라도 다시 거룩한 교회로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